오늘은 5번째 결혼기념일을 맞이해서 룸메가 워커힐을 예약해가지고 식사는 제가 준비하기로 했는데 아마도 룸메는 깜빡했었나봐요. 내가 콘친놈이라는 걸. 그래요 여러분, 오늘은 워커힐과 그 주변의 노포들입니다. 우선 점심을 먹을 곳은 워커힐에서 차로는 5분, 버스로는 20분 거리에 위치한 묘향만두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멋진 건물이지만 불과 10년 전만 해도 이런 1층짜리 구옥 건물이었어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점심시간 끝무렵 왔는데도 주말이라서 그런지 만석에 가깝네요. 메뉴! 딱 6가지 메뉴를 판매하는데 그 중에 4개는 만두 메뉴니까.
세 갠데요.
네?
손만두국, 만두전골, 찐만두, 만두 메뉴가 세 개잖아요.
아, 내가 다 설명을 하려고 했죠. 네가 말만 안 끊었어도. 저기 저 빨간 국물 묘향 뚝배기가 육개장 비슷한 빨간 국물에 만두를 으깨 넣은 거거든요. 근데 뭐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이 집에서 추천드릴 건 만두도 뚝배기도 아니니까요. 거대한 깍두기와, 근데 이걸 깍두기라고 부르는 게 맞나? 열무 물김치입니다. 그리고 만두 양념장. 일반적인 간장색이 아니라 빨간색인데 보기보다 맵진 않아요. 깍두기라고 하기 애매했던 이것은 직접 커팅해서 깍두기로 만들어주고요. 만두가 나왔습니다. 바쁜 타임이라 미리 쪄놓은 건지 주문한 지 한 10초 만에 나왔는데, 명색이 유명한 만두 전문점이고 저렴한 가격을 내세우는 집도 아닌데 이렇게 걸레짝이 된 만두피를 보니까 10년 만에 다시 마주한 첫인상이 솔직히 기대했던 만큼 나이스하진 않네요. 우선 열무물김치 국물을 한술 떠보는데 달지 않고 새콤 쌉싸름한 국물이 입안을 개운하게 해줍니다. 상당히 맛있었어요. 깍두기는 짭조름한 게 간은 센 편인데 역시나 단맛은 강하지 않네요. 찢어진 만두를 낼롬 가져와서 양념장을 듬뿍 얹어 먹어보는데 만두피가 너무 얇아서 찢어졌나 했지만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특히 두 겹으로 접힌 심지가 많이 두꺼워서 만두소가 생각보다 조금 들어있어요. 피는 적당히 쫄깃하고 두부 맛이 지배적인 굉장히 슴슴한 평양만두입니다. 달지 않은 열무물김치는 물리지 않고 쭉쭉 들어가는 게 소주 안주로도 좋겠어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달리기엔 체크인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아쉬운 대로 막걸리를 한 병 주문했죠. 룸메의 어설픈 막걸리 깐추롤
무서워.
나왔습니다. 제가 룸메를 데리고 이 집에 온 이유, 오이소박이 국수예요. 조연에 불과한 무절임이 건방지게 센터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룸메의 막걸리 인증샷을 기다려주고
이게 엄청 푸셨다고 이게. 한 입 딱 먹어보면 어우, 저 맛있다.
아주 새콤하게 푹 익은 오이소박입니다.
독특한데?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식감은 이렇게 열무로 보완해주면 좋아요. 양념장 없이 만두를 먹어보면 과장 조금 보태서 두부맛밖에 안 나는 수준. 제가 신김치를 별로 안 좋아할 때였음에도 이 집의 오이소박이는 이따금 생각이 난 반면 만두는 기억이 안 나는 이유가 있었어요.
오이를 맛보는 룸메.
어때? 맛있어?
국물만 맛보고선 별로 안 시다더니 표정이 가관이네요.
그지?
국물은 오이소박이만큼 시진 않고 적당히 새콤달콤하고 아주 살짝 매콤해요. 아유, 귀엽게도 먹는다.
자상한 척. 자상한 척.
야, 조사 붙지 마.
자상한 척.
아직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만두피가 식으면서 급격히 쫄깃해지네요. 솔직히 만두는 그냥 양념장 맛으로 먹었어요. 제가 평양만두를 꽤 좋아하는 편이지만서도 이건 슴슴해도 너무 슴슴해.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원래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양념장에 찍어 먹으라고 같이 나오는 거니까 딱히 불만을 가질 부분은 아니네요. 대신 양념장이 좀 부족해. 근데 또 더 달라고 하기는 애매할 만큼 부족해. 물김치와 국물 맛을 비교해보면 국수 쪽이 좀 더 달고 자극적인데 다른 걸 다 떠나서 국물만 놓고 보면 물김치 쪽 국물이 좀 더 제 스타일이긴 해요. 만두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지만 여럿이서 중국집 가면 그래도 왜 탕수육 하나 정도는 가운데 놔줘야 하잖아. 딱 그 정도 느낌으로 시키면 될 텐데 국수 자체도 양이 많기 때문에 양이 적으신 분들은 국수만 드셔도 좋고요. 뚝배기를 드실 분들은 뚝배기에 터진 만두가 들어있으니까 굳이 추가 주문을 하실 필요는 없는데 잠깐! 뚝배기에 터진 만두가 들어간다면 국수에 넣는 건 어떨까? 호기심 많은 B형 쌍둥이자리 ESTP 김자케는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게 이렇게 보기에는 좀 개밥이나 음스 같아 보여도 만두소와 국수를 같이 떠서 맛을 보면 여러분, 현재 우리 인류의 식생활은 이름 모를 여러 선조들이 새로운 먹거리에 도전해서 경험치를 누적해온 결과물이 아니겠습니까? 복어에 독이 있다는 것도 어느 누군가는 먹어봤기 때문에 남은 유산이죠. 네, 제가 대신 먹어봤으니까
여러분은 절대 이렇게 드시지 마세요.
보기도 안 좋고 맛도 안 좋은 끔찍한 혼종이 탄생해
에헤이, 조졌네 이거. 맛없어?
어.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근본 없고 지저분한 맛이 있어. 어?
막판에 괴식 컨텐츠가 돼버리긴 했지만 아무튼 오이소박이 국수는 여름이면 가끔 생각날 만한 맛이니까 강변북로 타실 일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국물 자체는 평이한데 오이소박이가 새그럽고 맛있어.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볼까요? 이곳 워커힐은 1963년 개관해서 올해로 61년의 업력을 자랑하는 노포 호텔 중에 한 곳인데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모바일로도 체크인이 되더라고요. 체크인을 마치고 비스타로 이동을 해서 방문을 열면
오, 짱짱짱. 이거 한강 view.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저기는 이제 스카이야드라고 족욕을 할 수 있는 곳인데 투숙객들은 공짜입니다. 그런데 뭐 투숙을 하는 게 아니면 굳이 족욕하러 저기까지 갈 이유가 있을까? 낮보다는 야경이 좋다고 해서 저희는 저녁에 갈 거예요.
미니바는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Ready for you. 오, 일단은 zero sugar 비건 콜라가 있고요. 그리고 레모네이드가 있어요. 마라쿠자, 유기농 에이드, passion fruits네. 근데 레모네이드. 물이 두 개 있고, 워커힐 라거가 있어요. 놀라운 맥주에서 만들었어요. 25g blue. 뭔가 이건 견과류가 있네요. Innocence Himalayan salt cellulose de Himalaya potato crisp cross premium flavor Crustless premium I love you. 콜라 먹나요? 따주세요. 먼저 먹어. 맛있죠? European taste라는데
아쉽게도 어메니티를 모으는 재미는 이제 느낄 수가 없네요. 그리고 배를 꺼트려 저녁을 먹으니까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과 편안함에 중점을 둔 글라스 가든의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러 왔는데 이 정도면 조금 인위적이어서도 좋지 않았을까? 아무래도 수국이 필 때 와야 예쁠 것 같은데 지금은 딱 도보 1분짜리 오솔길이네요. 그리고 포레스트.
들어가서 250m 가면은 포토존이 있대.
워커힐의 시그니처 힐링숲, 도심 속 어느 곳에서도 보기 힘든 유일한 풍경. 이거 맞아? 굳이 전용시설이 아니어도 굳이 올 사람도 없을 것 같. 그리고 포레스트 파크. 마지막 기대를 걸고 계단을 올라보면 여기는 자녀들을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네요. 투숙객은 무료 입장이고 텐트 이용은 유료래요. 우리는 모닥불 옆에 잠깐 앉아 있었더니 온몸에 장작 냄새가 배서 엄청 안 빠지더라고 또. 그랜드 워커힐 지하의 CU. 간판은 고급진데 엄청 조그매요. 무늬만 레모네이드인 패션 프로데이드. 오, 이거 맛있습니다. 아까 콜라는 되게 별로였는데 상큼하면서도 은은한 단맛이 아주 고급지고 맛있네요. 얼마 전에 더들리 형이 와서 비스타로 이전한 더뷔페를 잡수고 가셨던데 우리도 슬슬 저녁을 먹으러 가야죠. 광나루역으로 무료 셔틀을 타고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2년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집인데 광장초등학교 옆에 위치한 어울림입니다. 예전에 방문했을 때와는 달리 오후 5시 40분에 웨이팅이 3팀이나 있네요. 2년 전에는 새조개가 여수 반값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제는 그 정도는 아닌가 봐요. 20분 정도 기다려서 입장을 합니다. 새조개 샤브샤브 1인 45,000원. 조개를 즐겨 먹지 않는 저로서는 조개 태우기엔 조금 과하지 않나 싶지만 결기니까 이런 사치도 즐겨볼 만하죠. 크지 않은 업장인데도 일하시는 분들이 최소 5분 이상은 계신 것 같아요. 주류 반입 금지에 콜키지는 10,000원. 아마도 가져온 술을 막무가내로 드시려는 일부 등산객들 때문에 관광지로 생긴 콜키지가 아닐까 싶네요. 기본찬이 깔렸습니다. 콩나물, 파래, 얼갈이, 우엉, 진한 남도식 김치, 연근입니다.
간만에 먹었다. 새콤달콤하겠지?
새콤이 세네.
바퀴벌레는 없겠네요. 얼갈이도 먹어보는데 요건 멸치향이 강하네요. 알배추, 미나리, 팽이버섯, 단출한 구성의 샤브용 채소가 나오고 새조개가 나왔습니다. 이야, 이게 9만원이면 거의 한우급 가격이군요. 육수가 나왔습니다. 이거 뭔가 예전 여수여행 때 먹었던 하모샤브샤브랑 비슷해 보이는데 하모샤브샤브는 육수가 거의 맹물에 가까웠거든요. 이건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김치! 시기보다는 짭조름하고 매콤한데 젓가락이 강한 게 완전 남도식이에요. 채수를 내기 위해서 알배추, 팽이, 미나리부터 좀 넣어줄게요.
결기 축하해. 안 마셔. 딱 하모 국물이야 또.
국물 맛을 보는데
아, 하모의 추억이.
역시나 간이 전혀 없는 맹물에 가까운 육수예요. 새조개를 딱 10초만 데쳐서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겠어.
초장만 찍어 바로 먹어봅니다만 무의식적으로 미나리가 따라 들어가네. 하나만 먹어서 잘 모르겠으니까 바로 한번 더 데쳐서 그냥 한번 먹어보는데 조개 특유의 향과 단맛이 있고 조개치고는 살이 큼직해서 입안 가득 씹는 만족감과 쫄깃하면서도 설컹한 식감을 동시에 줍니다. 국물을 다시 한번 먹어보면 뜨거워요. 여러분은 지금 10분 만에 5만원이 사라지는 마법을 보고 계십니다. 체감상으로는 호텔보다 비싼 느낌?
그냥 한번 먹어볼까? 그냥?
그냥 먹어보면 오징어 같은. 오징어.
조개스러운 단맛이 있어. 근데 그래봤자 조개야.
내장을 다 손질하고 먹어서 그런지 바지락이나 꼬막 같은 애들보다는 비린 맛은 덜하고 단맛이 더 풍부한 것 같긴 한데 솔직히 그게 다예요. 육수에 특별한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찍어 먹는 것도 평범한 기본 초장이어서 결국은 그냥 큼직하고 비싼 조개를 시판 초장 맛으로 먹는 느낌? 경험적인 측면에서 한번 먹어보는 것은 나쁘지 않았지만 육식파인 저와 룸메는 이 돈이면 소고기를 먹겠다는 데 동의했어요. 하지만 순전히 저희 취향일 뿐이지 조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뛰어난 별미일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20분도 안 돼가지고 술 한 병 다 먹고 이거 다 먹고 <laughs> 무난하게 들어가는 맛이라.
아니, 무난한 게 아니라 진짜 거의 맹물에 가까워.
맞아. 배추가 다 했다 국물을. 안녕 나의 9만원.
새조개는 일단 다 먹었는데 이대로 끝내기는 뭔가 아쉬워서 소주랑 옥돔구이를 더 시켰어요.
오! <laughs> 잘했어.
뭔가 알 것 같은데.
어? 오! <laughs> 짠. 네.
그렇지 않습니다.
김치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긴 해. 젓가락 진짜 세다. 짜고 맵네.
3만원짜리 옥돔구이가 나왔습니다. 요즘 옥돔이 제주도에서도 보통 2, 3만원 정도 맞죠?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끝인가?
저는 입맛이 싸구려라 그런지 이게 삼치나 고등어 같은 저렴이 생선 친구들보다 나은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사장님, 저 반찬 좀 더 주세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모님들의 숙련도가 다소 아쉬웠습니다. 제가 원래 수준 높은 서비스를 바랄 거면 비싼 집, 레스토랑에 가서 바라고 어르신들이 일하는 곳에서는 웬만하면 그런 거 따지지 말자는 주의인데, 여기 뭐 8,000원짜리 백반집, 포장마차 아니고 새조개 같은 나름 고가의 요리를 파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시작부터 앞접시랑 초장도 안 주셔서 앞접시는 없나요? 찍어 먹는 건 없나요? 여쭤보니까 갖다 주시고, 옥돔 간장도 나중에 갖다 주시고, 물도 마지막에 달라고 말씀드려서 마시고, 중간에 샤브샤브를 치우실 때도 방금 소주를 시킨 테이블인데 추가 음식은 나오기 전이고 메인 음식은 치우는 상황이라면 비어있는 반찬들이라도 조금 더 갖다 주시면 좋았을 텐데, 물론 제가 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 그냥 달라고 말씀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둘이서 1시간 만에 13만원을 태운 집에서 앞접시도 달라 해서 받고, 초장도 찍어 먹는 건 없냐 여쭤봐야 했고, 간장도 물도 사실상 기본찬이랑 메인 음식 빼고는 전부 다 깜빡하시니까 조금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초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 집이 처음이 아니라 꽤 좋은 기억이 남았기 때문에 기념일에 룸메를 데리고 찾아온 건데 룸메한테 조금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옆 테이블 병어조림은 맛있겠더라. 이 집에 대한 괜찮았던 기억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짠.
다음, 파라다이스 카지노입니다. 내국인은 출입 불가죠. 스카이야드 족욕을 하러 왔어요. 여기는 대충 이런 한강 야경을 보면서 족욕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음식이나 음료는 반입 금지라서 오래 있을 만한 곳은 아니고 권장 이용 시간도 20분이에요. 간단히 보여드리고 발꼬락 하큐. 이 다음은 방에 들어가서 게릴라 라이브를 때렸죠. 아침입니다. 간밤에 비가 내렸는지 날이 흐리네요. 조식을 먹으러 더뷔페에 내려왔어요. 예전엔 그랜드 워커힐 2층에 있었는데 비스타 1층으로 옮겼더라고요. 뭐라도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했는데 사실 나는 이 뷔페 촬영은 정말 못하겠더라고. 내 식탁이 아니라 사람들 줄 서 있는 데서 찍는 건 조금 부끄럽달까? 시작은 한식과 딤섬, 룸메 해장을 위한 쌀국수, 한식 중에선 꼬막무침이 맛있었고 딤섬은 원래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길다란 게 그나마 한국 만두 맛이랑 비슷해서 괜찮았어요. 물김치는 사실 뭐 맛없기가 힘들지. 쌀국수는 해장을 위해 국물만 먹었습니다.
해장 끝.
2차전은 주로 양식인데 이 중에선 빠다 감자가 제일 맛있었어요. 중식이랑 갈비맛 닭고기는 별로. 아티초크 절임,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양파, 죽순, 양배추를 합쳐놓은 식감? 근데 절여놓은 거라서 원래 식감이나 맛이 어떤지는 모르겠고, 시저 샐러드는 샐러드라고 보기엔 너무 파괴적인 맛과 칼로리죠. 오믈렛은 딱히 맛있진 않지만 일단 한 입 먹어는 줘야 아, 내가 지금 호텔 조식을 먹는구나 하는 맛이 있죠. 근데 나 왜 살사 같은 건 안 퍼왔지? 피자랑 베이컨. 베이컨은 너무 바삭하게 굽지 않아서 맛있었어요. 피자는 도마도 소스가 아니라 별로. 빵이랑 과일인데 이거 맛있을 줄 알았는데 별로. 요거는 후레치파이에서 과일잼을 카스타드 크림으로 바꾼 거. 좀 더 바삭했으면 엄청 고급졌을 텐데 조금 눅눅했어. 창가 자리는 일찍 와야 앉을 수 있고요. 룸메가 와인 숙취 때문에 음식에 아예 입도 못 대서 그냥 더 재우려고 빨리 올라와서 쉬다가 체크아웃 하자마자 바로 집으로 왔어요. 워커힐 감자칩입니다.
금 프리미엄 프리미엄 루피가 누구야? 이네센스 히말라야 솔트 감자칩. 금색이 포장만 금색이네. 과자 뜨기야. <laughs> 과자가 엄청 눌었네. 되게 싱거운데?
짠맛이 없는데.
히말라야 솔트를 안 넣은 거 아니야? 엄청 기름지다 그리고 그지? 많이 먹었다 기름을 그지? 똑같이 포테토 칩이 더 맛있네 그지? 오, 엄청 씹을 때마다 기름이 쭉쭉 나오는데? 너무 기대 이하다. 실망스럽다. 오, 기름져. 감자칩이 아니고 기름칩이네. 우리가 가져오면서 다 뿌개놓은 너무 다 조각이 짜라 그지? 별로다. 기름져.
2년 전에 방문했던 어울림과 워커힐 부근의 다른 곳들도 보여드립니다. 이번에는 광진구 여수집을 가볼 차례입니다. 광나루역에서 도보 6분 광장초등학교 옆에 있는데 가는 길이 오르막인데다가 굽이굽이 골목길이라 체감상으로는 좀 더 멀게 느껴질 거예요. 허영만 작가님이 왔다 가신 집이고 존맛이 아니라 손맛입니다. 광나루의 여수집 어울림이에요.
안녕하세요. 4명인데 2명만 먼저 왔어요.
허영만 작가님의 사인을 먼저 본 다음 메뉴! 가격대는 전반적으로 막 싹 하거나 하진 않아요. 이 집이 겨울엔 새조개 자시러 많이들 오신다는데 이때는 여름 즈음이었어서 일단 갑오징어 초무침부터 시키고 왔어요. 부추전입니다. 서비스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정확하지가 않네요. 죄송. 역시 풀떼기 반찬들이고요. 부추전 비주얼은 밀가루보다 부추가 더 많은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맛있다.
시작은 소맥이죠. 갑오징어 초무침입니다. 비주얼은 푸짐하네요.
이건 뭐예요? 네. 뭐 이때?
요 나물 이름은 모이떼? 라고 하셨는데 고구마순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 갑오징어 초무침을 먹어봅니다. 부추전에다가 회무침을 싸서도 한 입. 이렇게 먹으니까 초의 신맛도 적당히 잡히면서 고소함과 바삭함도 더해지는 게 다채로운 느낌이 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어느새 어두워졌네요. 이 보글보글 끓는 국물은 해물 된장찌개인데 남은 멤버 둘 중에 하나가 도착해서 시켰어요. 된장은 아주 시골 된장입니다. 짭조름해요.
그래서 만약에
가게 근처를 어슬렁거리는 짬냥입니다. 민어구이가 나오는 것도 어떻게 알고. 요 아래 작은 두 조각은 부레입니다. 민어부레는 회로만 먹었지 구운 건 처음이었는데 식감이 아주 쫀득하고 녹진한 게 훌륭했던 것 같아요. 훌륭했어요가 아니라 훌륭했던 것 같아요인 이유는 워낙 취했었던 데다가 1년 정도 묵은 영상이라 정확한 기억은 안 나기 때문이죠. 요거는 매생이 굴국이었나? 술을 많이 먹어서 서비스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영상은 증발했죠. 이 영상도 왜 못 올렸었는지 아시겠죠? 원래 4명이 모이기로 했었는데 2명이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늦는 바람에 촬영은 다들 도착하면 본격적으로 하지 뭐 하고 처음 같이 온 형이랑 안주도 더 안 시키고 소주를 들이다 푸면서 기다리다가 다른 멤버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취해버린 거예요. 아무튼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메뉴 하나하나의 맛을 자세히 알려드릴 순 없지만 너무 붐비지 않고 등산객들이 짧게 짧게 마시고 가셨던 데다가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셔서 술 먹기 좋은 집이었어요. 단점은 이때가 한여름까지는 아니었는데도 꽤 후덥지근하더라고. 한여름엔 에어컨을 켜주실라나 모르겠어요. 다음. 늦게 온 멤버들을 그냥 보낼 수 없으니까 광나루역 근처의 순댓국집으로 갔는데 처음부터 함께하느라 술이 많이 오른 형아는 잠이 들어서 나머지 멤버들이랑 마시다가 잠깐 나와서 담배를 피고 있었더니 잠이 깬 형아가 호다닥 뛰쳐나와서 집으로 뛰어가더라고. 아무튼 이날은 그렇게 조금만 더 먹고 적당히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렇게 두 날에 걸친 여수집 탐방은 끝이 났는데 벌써 끝내긴 조금 아쉽죠? 그래서 묵혀뒀던 광나루의 기록을 하루치만 더 가져와서 간단하게 훑어볼까 하는데 이 모임은 막 술을 달리는 모임은 아니라서 나는 위하여 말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됩니다. 그럼 넘어가기에 앞서 광고 하나만 보고 가실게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이곳은 광나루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한 중식당 범가입니다. 6시 20분쯤에 도착했는데 마침 4인석 딱 하나가 남아있었어요. 메뉴! 판은 천천히 한번 보세요.
이 집은 마늘 후레이크가 듬뿍 올라간 꿔바로우와 마늘볶음밥이 유명합니다. 일단은 가볍게 맥주부터 한 잔. 홍쇼 가지볶음이 먼저 나왔습니다. 돼지 등심, 양파, 청양고추, 가지, 피망을 간장 소스로 볶은 요리고요. 큼직하게 뭉텅뭉텅 썰려있는 돼지고기에 후추향이 은은하게 배어있는 게 어린 시절 엄마가 해주던 포차 스테이크가 생각나네요. 청양고추가 들어가긴 했지만 과하게 맵지 않고 고추의 향 정도만 살짝 입혀진 느낌이에요. 소주파들을 위한 얼큰 해물짬뽕도 나왔고요. 메뉴판만 봐서는 가격이 살짝 비싼가 싶었지만 돈이 아깝지는 않을 정도의 넉넉한 양입니다. 마늘새우볶음밥도 나왔네요. 짬뽕 국물부터 먹어보는데 국물이 굉장히 진하고 육고기가 없는데도 육향이 나는 게 교동짬뽕 같은 사골 육수인 것 같아요. 마늘 후레이크가 잔뜩 올라간 꿔바로우입니다. 맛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죠? 짬뽕도 후루룩 먹어주고요. 면은 강화제가 안 들어간 듯한 칼국수에 가까운 식감인데 이 정도면 꽤나 준수한 짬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짜장도 먹고 계란국도 먹고 송이 누룽지탕을 추가로 시켰습니다. 송이향이 은은한 게 죽순에서 냄새도 안 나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먼저 먹었음에도 전혀 밀리지 않고 송이가 생긴 게 일단 모자이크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범가는 제가 아는 한 광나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중국집이고요. 코시국 전에는 원래 대기표에 이름 써두고 줄 서서들 먹는 집이었는데 안 가본 지가 오래돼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피자일 할매복집 옛집도 찍어둔 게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요. 저는 전문 미식가가 아니라 술을 좋아하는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입맛에는 오답이 없고 제 입맛은 단 하나의 정답이 아니죠. 제 영상은 수많은 감상 중 하나일 뿐 저의 경험이 여러분의 경험과 다르다고 해서 여러분의 취향을 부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입맛은 100% 주관의 영역이라서 내 입맛도 맞고 내 입맛도 맞습니다. 선생님, 혹시 손가락이 쉬고 계시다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 끝!